자, 반갑습니다. 브이아이피 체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네, 좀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브이아이피 체험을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브이아이피 체험에서는 어떠한 매매를 하는지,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잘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브이아이피 체험은요, 어, 브이아이피 체험 기간 동안, 기간 동안 브이아이피와 동일한 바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고 시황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항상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브이아이피 체험이 끝나면 브이아이피반에서는 다른 매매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브이아이피 체험 기간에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이요, 브이아이피 체험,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 내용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백 퍼센트 종목과 시황 부분들이 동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 브이아이피 체험 기간에, 어, 확인하시는 내용들이 브이아이피 채널에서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어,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브이아이피에서는 브이아이피 체험을 왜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되는 이유는 한 가지죠. 단 한 가지입니다. 왜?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브이아이피 체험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브이아이피 체험을 하셔야 되는데, 자, 브이아이피 체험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 진행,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한 가지요. 참여 보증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참여 보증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참여 보증금, 참여, 자, 참여 보증금은요, 만 원입니다. 음, 만 원이에요. 자, 이 만 원이 그러면 어, 백 퍼센트 무료라고 하는데 만 원은 뭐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브이아이피 체험이 끝나시면 전액 반환이 됩니다. 네, 반환. 네, 반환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만 원 왜 받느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백 퍼센트 무료라 해서 전부 다 들어오세요 하면 어떠한 경우가 생기냐면요, 한마디로 저, 어, 한마디로, 어, 전혀 관심 없는, 네, 전혀 관심 없는 분들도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즉, 매매가 필요하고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 그냥 한번 들어가 보자, 그냥. 네, 이러셔서 참여도 없고, 네, 본체 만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요, 이 브이아이피 체험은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이 나기를 원하고 어, 정말 매매를 하고 싶고 이러신 분들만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보증금 만 원을 네, 주시는 그런 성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느냐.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증금 만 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보증금 부분들은 네, 말씀을 드리지만 체험이 끝나면 전에 다 여러분들이 어, 체험 때 입력하셨던 계좌로, 네, 체험 신청 때 입력하셨던 계좌로 백 퍼센트 다 환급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러, 그리고 나서 이제 브이아이피 체험을 해야 되는 이유, 수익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익. 네, 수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브이아이피 체험을 해야 되는 이유, 여러분들께 수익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 저희가 이제 십일 기 체험입니다. 십일 기 체험인데, 자, 일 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올해 일월부터 일 기 시작을 해서 현재 십 기까지 마감을 했습니다. 십 기까지 마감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체험 때마다 일 기에는 전 종목 수익 달성, 다섯 종목 전 종목, 이 기 때는 네 종목 전 종목, 삼 기 때는 다섯 종목, 손절도 한 종목 있었어요. 이때는. 이때는 한 종목. 네. 그 다음에 사 기 때는 네 종목 전 종목, 오 기 때 네 종목 전 종목, 육 기 때 여섯 종목 전 종목, 네. 칠 기 때 다섯 종목 전 종목, 네. 팔 기 때 어, 한 종목이 홀딩한 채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수익이 났어요. 일곱 종목. 네. 구 기 때, 네. 다섯 종목, 한 종목 이것도 홀딩으로 넘어갔다가 수익으로 빠져나왔고요. 십 기 때, 어, 세 종목, 전 종목 수익으로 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손절하면 손절했다고 여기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네. 손절 종목이요. 네, 별로 없어요. 어, 그쵸? 그 다음에 수익 종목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브이아이피 체험을 꼭 받으셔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충분하게 수익률로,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체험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실 겁니다. 네, 하나의 거짓도 없이 전부 다, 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거짓도 없이. 이거 수익률 가지고 제가 체험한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 수익 아닌 걸 수익이다. 어, 손절 아닌 걸 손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이유는 없겠죠. 음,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주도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브이아이피 체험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어, 총 마흔여덟 종목. 네, 마흔여덟 종목 맞나?
어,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은데 마흔여덟 종목 중에서 어, 뭐 홀딩하고 넘어가서 수익으로 나온 종목들 패로 쳤습니다. 네, 마흔여덟 종목 중에서 음, 총 마흔세 종목 예, 수익으로 달성을 했고 두 종목 본전 매도. 예, 그 다음에 원래는 한 종목이 그 손실인데, 어, 손절인데 그거 뭐 홀딩하고 넘어간 종목까지 세 종목, 네, 세 종목, 어, 어, 손실 종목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이죠. 마흔여덟 종목 중에서 마흔세 종목 수익으로 달성을 하고 나머지 다섯 종목이 본전 매도나 어, 손절한 종목, 아, 진짜 한 종목뿐이에요. 이렇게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이 브이아이피 체험에 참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러신 분들 있어요. 나 직장인인데? 음, 이러신 분들 꼭 참여하십시오. 왜냐? 빠른 매매 아닙니다. 절대 빠른 매매 아니고 느긋하게 매수로 진행을 하고 매도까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종목 말씀드릴게요. 다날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인데 어떻게 매수를 하느냐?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지지라인에서 눌림을. 어. 근데 매수가는 언제 알려드리냐면 이런 자리부터 미리서 알려드려요. 위에서부터. 어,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매수가도 안 하는데 어떻게 매수를 하냐. 매수 대기를 하시라는 겁니다. 매수 대기를 걸어두세요. 매수 대기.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 대기 걸어두시고 매수가 체결됨과 동시에 제가 매도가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 아, 매수 체결이 됐구나 생각하시고 매도가 걸어두시면 올라가서 매도를 진행을 하면 된다. 어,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이러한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 브이아이피 체험 꼭 참여를 하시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